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트살롱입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. 어, 우리 아기들 베렝구어 인형을 제가 없었는데 샀어요. 그래가지고 이유식 만들기, 밥 만들기, 주먹 만들기, 죽 만들기 막 그런 식으로 제가 다 알아봤어요. 그래서 제가 죽을 만들었는데 제가 동영상을 안 올렸어요. 잘 안 보이시죠? 잠깐만요. 저 지금 교체를 좀 하고 올게요. 네, 이렇게. 근데 이유식 같죠? 화면으로는 그렇게 잘, 그렇게 잘 나오지가 않네. 네, 이렇게 죽이라고 할까? 네, 죽이죠. 이유식, 아기들한테 이유식. 네, 흐물거리는 이유식. 그리고 오늘은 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네, 제가 베렝구어 밥은 어, 이번이 첫 번째가 아닌데요. 저번에도 많이 만들어봤지만 동영상을 안 올려가지고. 네, 일단 베렝구어, 음, 그러니까 접시, 베렝구어 그릇, 이런, 이거는 그냥 어떻게 된 거, 어떻게 생긴 거냐면요. 이렇게 생긴, 밑에 요런 게 있어가지고 잘 세워져요. 네, 이렇게. 일단 준비물은 이유식 만들기는 다음에 하겠고요. 일단 준비물은 휴지, 그리고 물, 물. 잠깐만, 잠깐만요. 이렇게 물통을 치우고 왔어요. <laughs> 네, 이제 여기에다가, 죄송합니다. 네, 여기에다가 휴지를 두세 칸 정도 떼어서 찢어주세요. 이게 잘게 잘게 찢어야지, 안 그러면 밥이 잘 안 돼요. 모양, 모양이 좀 안 예쁘게 돼요. 그리고 저 지금 이 죽이, 이 죽을 얼른 지금 아기들, 우리 베렝구어들이 밥을 안 먹었기 때문에 지금 일곱 시 이십오 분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영상 얼른 찍어야 돼요. 그래가지고 얼른 이 이유식을 먹여야 돼요. 분유도 먹여야 되고. 네, 그래가지고 얼른 얼른 할게요.
이, 이 밥 여기에다가 이 휴지에다가 물을 따라줄 건데 물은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게 넣어주세요. 아, 처음에는 좀 적게 넣어요. 너무 적으면 안 돼요. 아, 네, 섞을 것도 필요해요. 좀 베렝구어 음식 같은 거 할 때 항상 이 스푼으로 해요. 아, 이거 뭐지? 주황 색깔. <laughs> 약간 물이 흡수가 됐죠? 좀 딱딱할 거예요. 여기다가 물을 더 넣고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약간 이런 식으로 돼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물을 좀 더 넣어야 돼요. 지금도 아직 휴지 모양 상태여가지고 좀 많이 넣을게요. 너무 많이 넣었나? 어, 너무 많이 넣으면 진짜 이, 이유식처럼 되거든요. 어, 얼른 저 제가 이, 이 이유식을 만들었잖아요. 그래서 얼른 이걸 만들어 놨으니까 먹여야 되는데 지금 동영상을 찍느라고. 약간 이것도 좀 죽, 이거 같지는 않지만 약간 중, 죽 같아요. 그래가지고 휴지를 조금 더 찢어가지고 좀만 넣을게요, 이번에. 아, 너무 적. 네, 이, 네, 이 정도 됐네요, 이제. 네, 아기들 밥은 또 너무 그렇게 하지 말고 약간 물이 조금씩 정도 있어야 되거든요. 조금씩은. 그렇기 때문에 아니면 좀 딱딱, 아, 딱딱하대. 약간 저희들 이렇게 커서 먹는 밥처럼 꼬들꼬들하게 하고 싶으시면 물을 좀 더 넣고 계속 섞으시면요. 이렇게 딱 달라붙는 꼬들꼬들. 저 이 밥은 내일 아침에 먹을 거예요.
그리고 네, 오늘 이 이유식 먹는 날이어가지고 원래 오늘 분유를 먹어야 되는데 어, 제가 분유 팩, 분유 그 팩 있잖아요. 그 팩이 다 떨어져가지고 만들어야 돼가지고 오늘 이유식 먹어요. 어제는 베렝구어들 이 밥 먹었거든요. 분유는 그래가지고 내일 모레 먹어야 돼요. 이렇게 베렝구어 밥, 밥이 완성되었어요. 제가 지금 베렝구어 밥을 먹여야 돼, 아, 이유식 먹어야 된다 했잖아요. 이 밥은요, 내일 먹을 거니까, 내일 아침에 먹을 거니까, 아이클레이터. <laughs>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시고요. 이유식을 먹을 건데, 이 이유식이 약간 죽 같아요. 근데 약간 물이 너무 많은 것 같나? 아닌데. 괜찮나요, 여러분? 네, 이제 저도 베렝구어 쪽으로 만들 거예요. 네, 우리 별빛이? 아, 제가 아까 뭐라 했죠? 별빛이라고 할게요. 제가 베렝구어 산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자꾸 이름을 까먹어요. 네, 죽이 완성됐고요. 물을 좀만 더. 네, 이렇게 이유식이 완성이 됐고요. 여기까지 민트샬롱이었습니다. 안녕.